자, 오늘은 저희가 아주 아주 오랜만에 광주 능평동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능평동 오랜만이에요.
그쵸. 능평동에 우리가 최근에 올 일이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여기가 고급주택이랍시고 지어놨는데 사실 그냥 그냥이었단 말이죠. 근데 진짜 와, 물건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지만 저희 채널에서 정말 손꼽히는 그런 예술 작품이 하나 나왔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동현마을이라 그래서 옛날부터 엄청 유명했던 곳이에요. 막 교수님들 살고 부촌이죠. 부자들이 좀 많이 살고 이런 동네인데 이십 년 전부터 이 전기줄이 지주화 작업이 돼 있어요. 그 정도면은 이 경기도 광주에서는 엄청나게 괜찮은 동네거든요. 여기가 대지가 백사십칠 평에 연면적 백십팔 평 나오고요. 일단 일 층, 이 층, 삼 층 구조로 돼 있는데 일 층에 수영장, 옥상에 루프탑까지 너무 기가 막혀요. 진짜 미쳤어. 여기 또 전우숙 작가님의 집집전이라는 주제로 미술 작품 열한 점이 걸려 있는데 우리는 오늘 집 구경뿐만 아니라 미술 작품까지도 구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빨리 오시죠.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명품 동네다 보니까 자동으로 제설 작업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랑 관리돼 있는 업체에서 눈이 오거나 이러면은 다 바로바로 출동을 여기부터 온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좋잖아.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벙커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뒤로까지 된다 그러면 네 대까지도 가능하겠죠?
깊네.
네, 깊게 돼 있어요. 저 안 보일 것 같아, 어두워서. 그죠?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지하주차장에서 터닝도어 열고 이렇게 나가시면 계단이 조금 있긴 하지만 요 정도 집에 살려면 이 정도 계단 감수할 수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여기가 정문인데 아까 저희 오프닝 했던 곳에서 바로 옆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엄청나게 큰 대문 입구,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laughs> 장난 없죠.
오,
여기는 설계 디자이너랑 조경 디자이너까지 다 갖춰가지고 몇 년 동안 디자인을 계속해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집이니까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마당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
오 이쁘다. 와, 뭐야?
수영장 미쳤죠? 여기는 여과기랑 히팅기까지 되는, 예, 다 세팅이 돼 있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아, 따뜻한 물도 돼요?
우리 수영장 있는 집 많이 봤지만 그거는 사실 수영장이 아니라 탕 느낌이었잖아요.
탕. <laughs>
여기는 완전 수영장. 미쳤어. 한번 올라와서 보여주세요.
이야,
십 미터 조금 안 되는 길이라서 몇 번 수영해서 왔다 갔다도 가능하고, 뒤편에 바로 보시면은 충분히 바베큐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어닝이 필요가 없어. 왜냐면 이게 지금 우리 집 때문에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계속 그림자가 있을 거니까 여기 앉아서 이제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바로 뒤에 누워서 태닝도 할 수 있고. 와, 지금 여기 옆에 벽 보이세요? 외벽 마감해 놓은 거? 미쳤어. <laughs> 네, 성벽이에요, 성벽.
성벽 같다.
와, 일단 밖에 외부는 이 정도 보시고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자, 여기가 바로 전실인데요. 전실이 어마어마해요. 양쪽으로 신발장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이쪽에 양문형 들어가기 전에도 벤치 이렇게 있어서 앉아서 신발 신으면서 또 나가시기 전에 옷 매무새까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확인하게. 음.
너무 좋죠. 아, 공간이 너무 완벽해서 어디부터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미쳤죠.
오.
난리 납니다. 이게 바로 고급주택. 여기 스킵 플로어 구조 돼 있어서 계단 조심하시고, 이런 통창문, 야 너무 좋은데 여기 집?
넓다, 넓어.
사실 여기 거실 사이즈가 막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답함이 전혀 안 느껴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도 옆에 살짝 void 구조, 여기 맨 위에 채광창이 뚫려 있어서 어, 햇빛이 싹 들어오는 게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한 전우숙 작가님의 집집전 이런 작품들 이런 작품들 있는데 상당히 고가라 그러니까 제가 옆에 가면 침 튀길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 좀 멀리서 이렇게 감상할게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뭔가 심오하다.
예, 그거 가까이 가지 마세요. 예, 너무 고가의 작품이니까 우리가 가면 침 튀겨 안 돼. 이렇게 있고, 뒤에 보시면 픽스 창으로 돼 있는데, 와, 이런 창 봐. 이게 다 돈이란 말이야. 유리 한 장만 해도 막 육백만 원, 이거 그냥 넘어요. 엄청 비싼 그런 좋은 자재들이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저렇게 전기 난로까지 예쁘게 돼 있고, 이제 거실은 보셨고 입구에 들어오시면서 바로 우측에 서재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문이 하나 있어서 문을 열고 나가면 우리 집 전체를 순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것도 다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어. 삼중 중문으로 이렇게.
군더더기가 없네.
네, 원래 보통 붙박이 이렇게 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크, 이렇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나오시면은 바로 이렇게 건식으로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화장실. 화장실이 분리를 해놨어, 두 군데를.
호텔식이네.
네, 호텔식 느낌으로 싹 분리해놨고, 해바라기 스탠드가 천장에 달려 있음으로써 인테리어의 완성.
와, 천장에 달려있는 거 봐.
자, 이쪽으로 오시면 집 전체가 은은하게 라인 조명으로 쑥 돼 있고요. 그리고 일 층 안에 다이닝 공간. 와, 문 봐. 이게 창문 봐. 어떻게 나와? 한번 보자. 와, 장난 아니네.
개방감이 진짜 죽여요.
에, 무슨 여기 그냥 야외에 있는 듯한 그런 카페 테라스 느낌 나지 않아요?
맞아요. 카페 같아요.
네, 이렇게 다이닝 공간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품이 있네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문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대면형 레이아웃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죠.
아.
만약에 중요한 자리, 식사 자리, 회의 자리면은 문을 닫아놓고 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만약에 가족끼리 이제 밥을 먹는다 이러면 음식을 하면서 대면형 레이아웃. 그리고 옆에 또 작은 multi-room처럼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공간이 방으로 쓰기에도 애매하지만 대신에 필라테스, 요가 아니면 짐, 뭐 서재, 컴퓨터방 등등등 그런 느낌으로 쓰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주방으로 오시면서 여기는 또 가전제품의 옵션이 또 장난 아니에요. 이런 엘지 디오스 와인셀러랑 쪽에 이거 보시면 팔맥 후드. 팔맥이 왜 팔맥이냐? 팔백만 원이라서 팔맥이다 라는 그, 그 팔맥 후드 돼 있고요.
이거 기억나시죠? 한스그로의 수전.
아, 한스그로예요?
예, 이게 또 한번 설명드리면 기포가 없어서 물이 튀기지 않고 어, 설거지 할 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고가의 한스그로의 수전 돼 있고, 요즘에 인덕션계 명품이라고 할 수 있죠. 디트리시 인덕션 돼 있고요. 그리고 안에 식기세척기랑 냉장고, 뭐 광파 오븐기 다 옵션으로 돼 있고, 건식 무늬목으로 다 잘 해놔서 너무 센스 있고 좋긴 하지만, 근데 아쉬운 점은 요거.
네.
여기가 보조 주방이에요. 근데 보조 주방이 가스레인지랑 후드랑 싱크볼까지 있는데 문이 없잖아.
아, 그러네.
문이 있어야 보조 주방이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에 문을 하나 좀 다시 시공을 하면 어떨까. 조금 답답한 면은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래도 실용적으로 쓴다면 문이 확실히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우리 집 전체를 순환할 수 있는 네, 뒷마당 이렇게 정문까지 연결이 돼요.
뒷마당.
자, 다시 들어오시면 아까 저희가 처음에 시작부터 수영장 우아우아 했던 곳 바로 연결될 수 있게, 왜냐면 여기서 요리 만들어서 바로 테이블로 옮기려면 또 문이 있어야죠.
아.
이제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들은 다 보셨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에 올라오자마자 이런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어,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 <laughs> 이 지금 타일 깐 게 무슨 공법을 사용해서 배수가 되게 잘 되게끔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발코니 멋있게 볼 수 있고요. 이쪽에 오시면 이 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근데 또 화장실 세면대 한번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예, 이렇게 사선으로 깎여서 졸리컷 시공돼 있는
오. 아, 진짜 여기는 다 화장실 하나하나가 호텔 같다.
예, 느낌 되게 깔끔하게 해놨죠.
호텔 화장실 있네. 안쪽에 보시면 하얘 있어서. 네, 거기다가.
수납할 수 있게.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요거 작품 조심하시고 옆으로 오시면 여기는 듀얼 사이즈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은 방이에요.
아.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게스트룸이나 아니면 자녀분들 방으로 쓰셔도 될 만큼 널찍한 공간. 옆에 붙박이 돼 있고요.
다 있구나, 거기는.
네, 붙박이 다 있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으로 돼 있어요. 그림 작품 예술이죠.
아, 그림이 자꾸 걸려요.
네. <laughs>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고 이제 메인 마스터 룸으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근데 또 마스터 룸으로 가기 전에 이런 다용도실이 있는데 역시 광주 전매특허 애벌빨래기. <laughs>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 올리고 이제 세탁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스터 룸인데 들어오시면 와, void 구조
와, 여기가 void 구조구나.
장난 아니죠. 이쪽으로 와보세요. 마스터 룸입니다. 어떻습니까?
와, 뭐야?
삼면이 지금 이렇게 유리로 돼 있잖아요.
네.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편백나무로 만들어서 향이 지금 편백향 계속 올라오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차 한 잔 드시면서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아니면 여기 누워서 책을 읽으셔도 되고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공간 돼 있고, 여기서 한번 우리 마당 바라보시면 우리 애기들이 만약에 놀고 있다, 노는 모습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안방에 제가 가끔 얘기했던 건데 이런 통창문 있어야지.
너무 다 오픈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도 외부에서 시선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외벽이 지금 한 육 미터, 칠 미터 쌓여 있으니까 너무 괜찮죠? 마스터룸에 걸맞는 이런 욕실이 있어야겠죠?
조적 욕조 돼 있는데 봤어요?
저 뭔가 봤어요. 여기 옆에.
<laughs> 편백 사우나.
와, 편백 사우나. 사우나 이렇게 있으면 와, 진짜 좋겠다.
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우리가 요 사우스 제품의 그 편백 사우나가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네. 아, 이지 사우나네.
그래도 <laughs> 그래도 이렇게 돼 있고 듀얼 세면대까지 이렇게 두 부부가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사이좋게 같이 양치질하고 할 수 있게 너무 좋죠.
음. 다시.
그리고 바로 우측에 또 보시면 이렇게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랑 드레스룸
와, 역시 도 크다.
널찍하죠. 이렇게 스타일러까지 옵션으로 드리고요. 일단 능평동에서 역대급으로 나오긴 했네요. <laughs> 진짜로. 네, 이제 또 이 층에 있는 모든 공간들은 다 보셨고 마지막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삼 층에 올라오시면 두 가지 공간이 있어요. 우측에는 이런 다락 느낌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 여기 다락부터 보실게요. 이런 것도 되게 인테리어인 게 지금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요.
네.
근데 간살 무늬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 느낌으로 해놓은 것도 되게 센스 있죠. 그리고 층고 또한 낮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돌아다녀도 머리가 안 닿는 정도. 그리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창고 공간까지 옆에 있고, 자, 이제 마지막 루프탑 공간입니다.
오.
육 킬로와트짜리 태양광 설치되어 있어서 이 집은 전기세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뒤에 보시면 작은 텃밭도 가꾸실 수 있게 이렇게, 그쵸, 모든 공간 하나하나를 다 활용해놨고 아웃도어 소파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사계절 내내 즐기실 수가 있고, 만약에 루프탑에서 무언가 파티를 하고 즐긴다 하시면 여기서 인덕션 일 구짜리랑 세면대까지,
아, 이 집은 빈틈이 없네. 음, 그 옆에다가 그것도 놔두면 되겠네요. 바베큐.
바베큐 그릴통 딱이죠.
아, 여기 비는 안 떨어지는 거죠, 이러면?
비는 떨어져요. <laughs> 지금 여기 그림자 사이에 보이잖아요. 비는 떨어지는데 사실 비 오는 날 나와서 이렇게 못하지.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광주 능평동에 있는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단독주택 보셨고요. 여기는 총 세 세대밖에 안 지어놔서 되게 프라이빗하고 되게 어, 모던하고 century하고 <laughs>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어, 심플한 게 깔끔한 거잖아. <laughs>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집의 금액 이십이억이고요.
이십이억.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연락처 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에 더욱더 신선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